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이천이십이 년 부활절을 맞이했습니다. 예, 해년마다 찾아오는 부활절. 그러나 저희에게는 예, 금오도 섬에서 맞이하는 부활절이기에 참 의미가 있고 기쁜 날이기도 합니다. 특별히 코로나와 겹쳐서 이렇게 부활절이 찾아왔는데 어찌되었든 아픔을 어르신들과 함께하고 또 함께 그 아픔에서 이겨내고 또 믿음으로 죽음을 이겨내고 사망을 이겨내는 부활의 기쁨을 맞이했습니다. 코로나가 온 세상을 뒤엎고 있는 이때에 코로나가 도대체 뭔데 세상을 이렇게 혼란을 빠지게 하고 하늘 길을 막아버리고 땅의 길을 막아버리고 사람과 사람의 길을 막고 경제의 길을 틀어막고 자영업자들에게 이렇게 삶을 포기하게 만들고 말이죠. 또 특별히 교회의, 교회의 예배의 문을 막아버려서 상가 교회들이 거의 문을 닫게 되었는데 도대체 이 코로나가 어떠한 존재이길래 이와 같이 어마어마한 일을 주관할 수 있단 말인가. 사실 제 속내심에는 코로나가 정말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내 몸에 찾아오기를 오히려 기다렸습니다. 왜냐하면 전 세계를 주장할 수 있는 힘을 가진 코로나, 내게 걸리면 나는 어떻게 될 것인가? 바이러스는 내 코를 통해서 위를 자극하고 폐를 섬유질처럼 만들어 숨을 못 쉬게 할 텐데 과연 이 사실이 맞는 것인가? 결론적으로 한 주간 격리되어 치료하였는데 일부러 약을 먹지 않았습니다. 첫날 복통이 심할 때 위장약 두 알을 먹고 그 뒤에 약을 먹지 않았습니다. 약을 먹지 않았을 때에는 또한 어떠한 일이 일어나는 것인가? 아, 제 경험에는 어릴 적 환절기 때 말이에요. 가끔 이렇게 몸살을 앓았는데 그 증상과 비슷합니다. 아, 삼 일이 지날 즈음부터 밥맛이 돌고요. 예, 물맛이 돌기 시작하면서 음식량이 늘어나면서 정상으로 회복되었습니다. 아, 저는 어릴 적 학교 다닐 때요. 이렇게 반 전체가 우리 기합을 받고 또 매를 그렇게 맞는 그런 때가 자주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 저는 키가 컸기 때문에 맨 뒷줄에 서야만 했었지요. 그런데 이렇게 한 사람 두 사람 막 시작하면 저는 뒷줄에 있지 않냐고 맨 앞줄에 와서 이렇게 먼저 매를 맞았습니다.
왜 그랬느냐면 매일 빨리 맞으면 그만큼 빨리 자유로워져요. 무엇보다도 친구들이 맞을 때 말이에요. 아프다고 비명소리를 이렇게 낼 때 말이죠. 그 소리를 듣고 있으면 맞는 고통보다도 더 <laughs> 무서워요. 그래서 순서에 따라 기다리지 않고 미리 앞서서 맞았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미리 맞고 나면 별거 아니었는데 왜 그리 호들갑을 떨고 두려워하고 힘들어했었는지. 이렇게 일찍 맞으니까 자유로운데. 그런데 있잖아요. 코로나도 마찬가지입니다. 코로나가 정말 이렇게 올 때는요, 사람들 보면 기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예. 그러나 코로나를 직접 경험한 사람들은 다 압니다. 자연스럽고 태연합니다. 경험한 사람들은 별거 아니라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코로나의 비밀을 알아버린 것입니다. 그러나 아직 감염되지 않은 사람들 중에서는 아직도 두려움과 또 공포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실제적 코로나보다 더 무서운 것은요, 두려움입니다. 걱정입니다. 염려입니다. 오히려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 힘들게 하고 더 에너지를 많이 소비하게 만듭니다. 이천이십이 년 부활절을 맞이했습니다. 어찌됐든 코로나는 조심해야 합니다. 걸리지 않아야 합니다. 예, 방역수칙을 잘 준수해야 합니다. 아무쪼록 이 코로나에 여러분들 몸 건강하게 또 잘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 부활절을 맞이했습니다. 사망이 생명에게 삼킨 바 된 역사가 바로 부활절입니다. 무덤이 부활의 역사를 막지 못했던 것입니다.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이 된 사건이 부활절입니다. 예수님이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사십 일 동안 이 땅에 머무시면서 그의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또 의심 많은 도마에게, 마리아에게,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에게, 또 죄와 허물로 쌓여 눈이 어두워 헤매이는 저에게, 또 그대에게, 또 우리 모두에게 이렇게 만나 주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의 말씀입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의 행하시며 가르치기를 시작하심부터 그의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해 받으신 후에 또한 저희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사심을 나타내사 부활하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저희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습니다. 매우 놀라운 일입니다. 저는요, 스물일곱 살에 이 말씀을 읽는데 얼마나 놀랐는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다. 그 후 사십 일간 제자들을 친히 만나 주셨다. 얼마나 놀라운지 모릅니다. 아, 모태신앙이었고 또 교회 안에서 성장한 제가 유치부 또 주일학교를 걸쳐서 숱하게 들었던 그 말씀이었는데 스물일곱 살에 믿어지는 것입니다. 아는 것과 믿어지는 것은 좀 다릅니다. 한마디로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신 예수님처럼 나도 사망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한다고 하는 사실이 믿어지는 것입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 십오 장 십육 절부터 이십 절에 이와 같은 말씀을 합니다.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사는 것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사는 것이 없었을 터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사신 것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라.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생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니라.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우리도 이 생이 끝나면 그리스도 안에서 이렇게 잠자고 있다가 하나님의 경륜의 때가 차면 또 주의 강림하심을 따라서 첫째 부활에 참여할 것입니다. 부활은 자유함을 줍니다. 무엇으로부터 자유함을 얻을까요? 그렇습니다. 죄와 사망의 법에서 자유롭습니다. 이제 사망이 주관하는 이의 말을 듣지 않아도 됩니다. 싸워라, 미워해라, 용서하여라, 분을 내어라, 거짓말해라, 비방해라, 참소해라.
이런 말을 듣지 않아도 됩니다. 이젠 포로된 자에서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죽음으로부터의 자유입니다. 상처로부터의 자유입니다. 용서와 미움과 아픔으로부터의 자유입니다. 우리의 삶에 얽매였던 모든 것으로부터의 자유입니다. 이 자유를 누리는 사람이 있고 이 자유를 누리지 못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고 사는 이들이 바로 하나님 나라를 사는 것입니다. 저 천국은 이 땅에서 결정이 됩니다. 이 땅에서 어떻게 사느냐가 그 천국이 결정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개떡처럼 살다가 찰떡 같은 천국을 맞이할 수는 없습니다. 천국은, 천국과 지옥은 오늘 내가 사는 삶에서도 경험할 수 있고 결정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죽음보다 더 큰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죽음의 문제가 해결된 사람은 진정한 그리스도인, 진정한 자유자가 되는 것입니다. 얼마나 삶의 능력 있는 삶을 사는지를 모릅니다. 하루를 살아도 자유자로 사는 이가 있고 몇 날을 살아도 종에 매여서 사는 이가 있습니다. 나는 자유자입니까? 나는 아직 죄에 매여 종된 자입니까? 히브리서 이 장 십오 절에 이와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일생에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함이니, 부활이 없다 하여 일생 마귀에게 매여 종노릇하는 이들을 위해서 예수님이 부활하셨고, 또 히브리서가 이렇게 기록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실제적 사건이요, 오늘을 사는 나의 삶의 힘이요, 나의 삶의 전부입니다. 내가 오늘 인내하며 소망을 이루려 함은 바로 이 부활의 소망을 따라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또한 부활절, 예, 하늘을 향해서 한번 두 팔을 활짝 펴서요, 올려서 자유자로서 한번 선포를 하고 말이죠. 이제는 진정 자유와 나는 행복을 누리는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서 살다가 저 천국의 주님을 맞이할 것이라고 하는 이러한 굳센 결단하는 그런 부활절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아카펠라입니다. <laughs> 안 되는 반주를 막 하면서 하려다 보니까 예, 도저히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예. 원래는 제가 찬양은 잘해요. 그런데 이것저것 다 하려고 하니까 예, 좀 상당히 좀 저도 미안하고 듣는 여러분도 미안하고 골치 아픕니다. 나 주께 왔으니 복 주시옵소서. 주 함께 계시면 근심 이기네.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아멘.
아,
<laughs>
됐어 이제.
약간 쑥스럽습니다. 예. 그래도 뭐, 예. <laughs> 아, 그래도 해야죠. 뭐, 어떻게 해요. 예, 이게 다 이게 지금 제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고, 예, 저 앞에 지금 카메라를 찍고 계시는 저, 저 아내가 지금 이렇게 하라고 저렇게 시킨 겁니다. 저는 죄가 하나도 없어요. 나, 저는 원래 태어날 때부터 죄를 지어본 적이 없어요. 근데 아내가 다 하라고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하는 겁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